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육 장 칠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기도할 때 다른 민족 사람들처럼 빈말을 되풀이하지 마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해야 들어주시는 줄로 생각한다. 그러니 그들을 닮지 마라. 너희 아버지께서는 너희가 청하기도 전에 무엇이 필요한지 알고 계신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여라. 하늘에 계신 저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히 드러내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도 용서하였듯이 저희 잘못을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저희를 악에서 구하소서. 너희가 다른 사람들의 허물을 용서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를 용서하실 것이다. 그러나 너희가 다른 사람들을 용서하지 않으면 아버지께서도 너희의 허물을 용서하지 않으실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찬미 예수님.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들 안녕하셨습니까? 주님의 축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담대한 마음, 또 절망하지 않는 마음, 그리고 기쁜 마음으로 이 힘든 시기를 잘 이겨내시기를 축원합니다. 이번 주 다음 주가 고비라고 얘기를 합니다마는 초중고등학교 아이들의 개학도 지금 몇 주가 늦어지는 걸로 알고 있고요. 또 우리 성당, 전국에 있는 교구의 모든 성당의 미사가 아, 말 그대로 한 주 안에 다시 미사가 재개되기를 바라고 있지만은 우리의 소망일 뿐입니다. 아무튼 미사를 못 드리고 또 성체를 못 영하고 또 말씀을 못 듣는 교우들의 그 기도가 하늘에 올라 빨리 어두움이 사라지기를 간절히 청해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기도 한 가지를 가르쳐 주십니다. 바로 이 기도는 이 짧은 평일 강론 중에 다 해석할 수가 없고 다 묵상할 수가 없는 그런 기도입니다. 그러면 이 기도의 특징 몇 가지를 우리가 살펴본다면, 첫 번째로는 초대교회 부활 공동체를 잡아주셨던 기도입니다. 이 기도가 기둥이 되어 수많은 박해와 또 밖에서 오는 이단을 물리칠 수 있었던 부활한 공동체를 잡아주셨던 기도입니다. 마찬가지로 현대 우리 교회에서도 우리 교회가 부활한 공동체라고 그런다면 이 부활한 공동체의 중심에는 이 기도가 자리 잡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묵상해야 됩니다. 두 번째로 이 기도는 수많은 영성신학자들과 문학가들의 잉크를 흘리게 했던 기도입니다. 세 번째로 이 기도는 인간이 아닌 하느님이 만드신 기도입니다. 어떤 성인은 이 기도 하나만을 가지고 한평생을 묵상했는데도 한마디밖에 한 줄도 채 묵상 못하고 세상을 떠났다는 하느님의 기도입니다. 그래 마지막으로 이 기도의 특징은 너무나 흔하게 쓰기 때문에 그 귀한 것을 모르는 불감증의 기도로 바뀌어져 있는 그러한 기도입니다. 이 기도는 바로 우리들이 이름 붙이기를 주님의 기도라고 부릅니다. 이 기도는 예수님께서 자기 제자들에게 가르친 기도임을 우리들은 주목해야 됩니다. 다시 말하면 무늬만 제자인 척하는 사람들은 절대 못 알아듣는 기도입니다. 즉 예수님께 충성하고 헌신하는 자만이 할 수 있는 기도입니다. 주님의 기도는 특별히 분명하게 제자의 기도 때만이 의의가 있습니다. 이 기도는 병 고치러 온 그저 기복으로 매달리는 사람들한테 가르쳐 주었던 기도가 아니라 예수님의 열두 제자에게 가르쳐 주었던 기도입니다. 그래서 쫓아다닌다고 다 알아들을 수 있는 기도가 아닙니다.
이 주님의 기도에 그 간구하는 내용의 순서에 우리는 주목해야 됩니다. 처음에 세 가지는 하느님과 그의 영광에 관한 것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세 가지는 우리 인간의 요구와 또한 필요에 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먼저 하느님께 최상의 위치를 드리고 그 다음에 우리 자신의 필요와 소원에 눈을 돌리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기도의 순서입니다. 우리들이 늘 기도할 때 하느님께 얼마나 찬미와 영광을 돌려드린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가 원하는 것을 청하는 것을 기도했었던지를 한번 뒤돌아봅시다. 하느님이 정당하게 당신 자리를 잡으셨을 때 모든 것이 정돈되어 갑니다. 기도는 하느님의 의지에 복종시키려고 하는 우리 인간들의 노력입니다. 후반부의 세 가지는 첫 번째가 빵을 구합니다. 두 번째가 사죄를 구합니다. 세 번째가 시험에 들 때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해달라는 도움을 청합니다. 첫 번째가 빵을 구한다고 그랬습니다. 빵은 우리 생명 유지에 절대 필요한 겁니다. 현재 필요한 것을 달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빵 때문에 우리들이 주님을 찬미 못하게 되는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해달라는 겁니다. 최소한의 내 생명을 유지시킬 수 있는 빵을 달라는 겁니다. 지금 이 세상에는 현실적으로 빵이 없어 죽어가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기아 때문에, 기근 때문에 일초에도 수천 명의 사람들이 지구촌에서는 죽어갑니다. 창조주 하느님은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이 먹고 남을 만큼 많은 양식을 준비해 주셨지만은 가진 자는 창고에 썩어 들어가더라도 베풀 줄 모릅니다. 그리고 나라끼리도 힘의 논리로 약탈을 합니다.
이 세상에는 부자와 나자로에 등장하는 나자로 같은 사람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게으르기 때문에, 그리고 일을 안 하고 싶어서가 아니라 태어날 때부터 그런 모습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누군가의 도움이 없으면은 살아갈 수 없는 구조적인 악 때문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누구의 도움을 반드시 필요로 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빵을 구할 때 생각해야 될 것은 내 빵만 구할 것이 아니라 다른 이들에게도 얼마나 우리는 빵을 주고 살았는가를 또한 묵상해야 될 겁니다. 이웃에 의해 굶어 죽어가는 사람에게 저 사람 굶지 않게 해달라는 기도를 할 것이 아니라 내 입으로 들어가려 준비하고 있었던 내 빵을 그 사람 입에 넣어줘야 됩니다. 이게 빵을 구하는 우리들의 자세입니다. 두 번째는 죄의 사함을 구하는 내용으로 나옵니다. 과거를 하느님께 구하여 하느님의 용서와 은혜를 구함입니다. 현재의 내 평화가 부활하기 위하여는, 또 앞으로의 기쁨을 보장받기 위해서는 과거에 나를 힘들게 하고 또 나에게 깊은 상처를 남겼던 그 죄의식으로부터 해방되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회개해야 되고 하느님과 회개해야 되고 사람과 회개해야 됩니다. 우리 죄를 사해달라고 하는 것은 전지전능하신 하느님께 바라는 우리의 마음이지만, 먼저 우리들은 하느님께 죄 사함을 구하기 전에 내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주었던 그 상처를 기어갚기 위한 인간 상호 간의 관계 개선이 먼저 선행이 되어야 될 겁니다. 먼저 다른 이에게 용서를 겸손하게 청해야 될 겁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비로소 하느님과 나와의 다리가 이어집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제단에 예물 드리려 할 때 너와 다투어서 마음 상한 사람이 있다면 먼저 그 사람 찾아가서 화해하고 난 다음에 돌아와 제물을 바쳐야 그 제물은 축복의 제물임을 성서 여러 군데서 알려주고 계십니다.
세 번째 기도는 시험이 올 때 도움을 청하는 기도입니다. 온전히 미래를 하느님의 손에 위탁하는 겁니다. 하느님에게 맡긴다고 하는 것은 내 의지, 내 지성, 내 감성을 전부 다 깡그리째 무시하라고 하는 뜻은 아닐 겁니다. 주님이 주신 지성과 의지와 감성을 가지고 미래를 우리는 준비해야 됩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주신 내 탤런트를 가지고 미래의 선익을 위하여 하나하나 준비해 나가야 됩니다. 우리는 미래를 모릅니다. 내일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내일 세상이 어떻게 바뀔지도 모르고, 내일 누구를 만날지도 모르고, 내일 내 마음 안에 천국이 올지 연옥이 올지 지옥이 올지도 우리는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야훼 이레라고 하는 그 단어에 깊은 신뢰를 갖고 많이 의지합니다. 야훼라고, 야훼 이레라고 하는 뜻은 무슨 뜻인지 아시겠지요? 주님께서는 내 앞길 선하게 예비하고 계심을 믿습니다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간단히 주님의 기도의 전체적인 윤곽을 살펴봤습니다. 정리하면은 육적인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 양식을 간구할 때 생명의 유지자이신 하느님을 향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죄의 용서를 간구, 간구할 때 우리의 생각은 구세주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향한다는 뜻입니다. 미래 유혹에서 구해주실 것을 간구할 때 강하게 하시는 자, 진리를 주시는 자, 보호자이신 성령이신 하느님을 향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너무나 흔하게 쓰기 때문에 얼마나 귀한 은총의 기도인지를 늘 망각하고 살아가는 이 주님의 기도. 세상의 다른 기도는 인간이 기도 중에 만든 기도요, 교회가 만든 기도지만은, 물론 성령이 함께 하시는 그런 기도지만은 하느님이 직접 만들어주신 다른 기도와는 비교가 되지 않는 것이 바로 주님의 기도라는 겁니다.
이 기도는 무늬만 제자인 척하는 사람들은 절대 못 알아듣는 기도임을 명심합시다. 예수님께 충성하고 헌신하는 자만이 기도 한마디 한마디에 기쁨과 또 감격의 눈물을 흘릴 수 있는 기도라는 걸 명심합시다. 우리들이 살아가면서 몸뚱아리만, 무늬만 교우인 척하고 살아갈 때 우리들의 입에서 나오는 주님의 기도는 아무 영혼이 없는 기도입니다. 그러나 하느님을 체험하고 고통의 깊은 늪 속에 빠졌을 때 요즘과 같은 이 시대에 우리들이 주님의 기도 한마디 한마디를 봉헌하면서 제자들에게 하셨던 이 주님의 기도를 내 입으로 외칠 수 있다고 하는 그러한 감사의 마음도 가지면서 이 주님의 기도 안에 나와 있는 이 세상 모든 진리와 그리고 이 세상의 구원을 위하여 열심히 기도합시다. 아멘.